여기 승차권 구매. 여기에서 잠깐만. 니시쿠조 자, 지금 오사카 난바역 킨테츠선 한신선 타는 곳 건물 앞 1층에 있는데요. 여기에서 유니버셜 스튜디오로 가기 위해서 킨테츠선 한신선 타는 곳으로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네, 여기 킨테츠선 한신선 그리고 센니치마에선 지하철 타는 곳이 있는데요. 지하철을 타고 온 경우에는 굳이 1층 밖으로 나갈 필요 없이 이쪽으로 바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여기 오사카 난바역 킨테츠 한신 이쪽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여기 승차권을 구입할 때는 여기 한신 매표소, 한신 라인 여기 보면은 유니버셜 시티까지는 니시쿠조역까지 가는 승차권 구매하라고 나와 있죠. 여기서 그냥 220엔 누르면 돼요. 네, 개찰구를 통과할 차례가 되었는데요. 만약 티켓을 구입한 경우에는 여기 티켓 투입구에 넣으면 되고요. 교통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여기 IC 단말기에 태그를 하면 됩니다. 트래블 월렛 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 contactless 교통카드 기능이 있는 신용카드로 승차권을 대신해서 탑승을 할 때는 여기에 태그를 하면 됩니다. 네, 정상 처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타는 곳 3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3번 승강장으로 왔는데요. 여기에서 오후 2시 49분에 출발하는 열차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승강장으로 킨테츠 한신 직결 운행하는 전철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전철을 타고 일단 니시쿠조역으로 가야 하는데요. 아, 이거는 난바까지만 운행하는 전철이네요. 이 전철 다음에 전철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지금 한신 킨테츠 직결 운행하는 한신 전철이 승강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로 가기 위해서 일단 이 전철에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次は西九条、西九条です。JR 大阪環状線、夢前線ご利用の方はお乗り換えください。
The next stop is Nishikujo.
네, 이제 지하 구간에서 지상 구간으로 올라왔습니다.
Station number HS45.
다음 역이 니시쿠조역인데요.
Please change here for the JR Osaka Line and Yumesaki Line.
니시쿠조역에서 내려서 JR 열차로 갈아타야 합니다.
西九条、西九条です。JR 大阪環状線、夢前線ご利用の方はお乗り換えください。出口は左側です。西九条です。
This is Nishikujo. Station number HS45. Please change here for the JR Osaka Line and Yumesaki Line. The doors on the left will open.
니시쿠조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JR선 타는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개찰구를 통과할 차례가 되었는데요. 이코카 카드를 비롯한 IC 교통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여기 IC 단말기에 태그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래블 월렛 같은 contactless 신용카드, 교통카드 기능이 있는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여기에 태그를 하면 되겠습니다. 220엔이 사용되었습니다. 이제 JR 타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있네요. 환승을 너무 많이 해, 여기는. 여기에서 티켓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180엔입니다. 유니버설 시티역까지 가면 되는데요. 이코카 교통카드를 사용한 경우에는 여기 IC 단말기에 태그하면 되겠습니다. 승차권을 구입한 경우에는 여기 투입구에 승차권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잔액 확인. 타는 곳은 3번입니다.
3番乗り場から普通ユニバーサルシティ方面。
この電車はユニバーサルシティ方面桜島行きです。
This is the train to Universal City, bound for Sakurajima.
지금 유니버셜 시티역으로 가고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뭔가 촬영을 하고 있네요. 전철 주행 영상을 촬영하는 것 같습니다. 유니버설 시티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벚꽃이 만개했네요.
For Universal Studios Japan. Please keep your hands away from the doors.
유니버설 시티역에 도착했습니다. 오. 난바에서 유니버설 시티역까지 한 20분 정도? 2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자, 이제 개찰구를 통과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승차권을 구입한 경우에는 여기 투입구에 승차권을 넣으면 되겠고요. IC 카드, 이코카 카드 같은 IC 카드의 경우에는 여기 단말기에 태그를 하면 180엔이 결제가 됩니다. 니시쿠조역에서 유니버설 시티역까지 승차권 약 가격은 180엔입니다. 여기부터 이제 유니버설 시티 워크가 펼쳐집니다.